자, 여러분, 가정에서 드리는 사순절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번째 시간의 제목은 다물어버려! 우리 함께 예배드립시다. 자, 기원. 힘든 나는 사라지고 주와 함께 살아나는 사순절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 그리고 죽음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과 더불어 살고 깨닫는 사순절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너 시험을 당해 찬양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몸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넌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자, 여러분 욕 먹어본 적 있나요? 아마 욕을 먹어보지 않았다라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다 욕을 한 번쯤은 먹어봤을 거예요. 자, 욕이란 뭐냐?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깔보는 것, 그런 말, 그리고 저주하는 말을 욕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욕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내가 먹어보면 알아요. 내가 들어보면 알아요. 욕을 들어보면은 아, 이게 욕이 좋다 안 좋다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어요. 자, 욕을 듣고도 욕이 좋다라고 하는 사람 없어요. 무엇보다 욕의 진짜 의미를 알고 그래도 욕이 좋다는 사람도 없습니다. 차마 여러분들에게 욕을 들려줄 순 없고 욕 같은데 욕이 아닌 그런 영상을 하나 볼 건데 그냥 재밌게 한번 보세요.
머리 만지지 말란 말이야. 응? 뭘 봐, 신발놈아. 응? 모래반지 빵야 빵야. 응? 물 마시지 말란 말이야. 응? 물어봐, 이 침 발랐는지 말이야. 응? 모발이식 하란 말이야. 응? 물 마실지 빨리 말해. 응?
자, 무슨 말 했을까요? 아마 입 모양만 봤을 때는 욕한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재밌게 하려고 이상한 말들을 좀 갖다 붙였는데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그래도 모래반지 빵야 빵야라고 하지는 않았겠죠. 자, 여러분들에게 욕에 관해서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그 내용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욕을 처음 하는 시기는 보통 초등학교 사 학년 정도 때 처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욕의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몰라요. 그리고 하루를 살아가면서 욕을 한 번도 안 한 사람이 있긴 하지만 진짜 거의 없어요. 다 욕을 해요. 근데 그 욕을 하는데 누구 때문에 욕하느냐? 바로 내 친구 때문에 욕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친구는 누구 때문에 욕하느냐? 바로 <laughs> 여러분 때문에 욕하는 거예요. 서로 서로가 서로 때문에 욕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누구를 만났을 때 욕을 더 많이 하느냐? 당연히 친구 만났을 때 욕을 많이 하죠. 우리보다, 여러분보다 나이 많은 사람을 만났을 때 욕을 많이 하지 않아요. 모르는 사람과 있을 때 욕을 많이 하지 않아요. 근데 친구랑 있으면 욕을 그렇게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학교도 학원도 드문드문 가지만 매번 갈 때를 생각해보면은 매번 욕을 아마 하는 사람이 많았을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욕을 합니다. 하는데 욕을 하는 사람을 봤을 때 별로 좋지 않게 본다는 거예요. 왜 저러나 싶다는 거예요. 좋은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욕하는 모습이. 또한 내가 욕을 하지만 누군가 나한테 욕을 하면 기분이 확 나쁜 거예요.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가 받고 화가 나는 거예요. 그렇게 보니까 이 욕이라는 게 좋지 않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느낍니다. 욕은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 욕하지 마세요. 욕은 나쁜 거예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한번 들려줄게요. 예수님께서 산 위에 계셔요. 그리고 산 아래에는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 예수님의 말씀은 너무나도 좋아서 그 말씀을 좀 듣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자, 편안한 자리에 다들 앉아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많은 가르침, 많은 교육을, 교훈을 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이었는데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이라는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쓰여진 성경이에요. 자, 이 유대인들은 모세를 되게 대단하게 생각했어요. 여러분 모세 알죠? 자, 이 모세를 대단하게 생각했는데 마치 우리가 세종대왕 그리고 이순신 장군님을 존경하는 것처럼 이들은 모세를 그렇게 존경했다는 거예요. 근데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십 계명을 받았죠. 그 십 계명 중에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이 있어요. 모세는 십 계명을 받아서 살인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나는 너희들한테 이렇게 말할 거다 하고 하는 이야기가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형제에 대해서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갈게 되고 미련한 놈이다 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거다. 전도사님이 다른 성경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누구든지 형제나 자매에게 화만 내도 살인을 범한 것이다. 습관적으로 형제에게 바보라고 하면 너는 법정으로 끌려갈 거고, 생각 없이 자매에게 멍청이라고 소리치면 지옥불에 떨어질 거다. 가장 단순한 진실은 말이 사람을 죽인다는 것이다. 직접 살인하는 것, 죽이는 것도 죽이는 거지만 내 말로 화를 내고 욕해도 그게 살인이라는 거예요. 왜냐? 말이 사람을 죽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말이 그만큼 조심해야 되고 무서운 거예요. 성경에는 되게 약하게 나와 있죠. 여러분들, 야 이 바보야, 야 이 멍청이야 라는 말 쓰나요? 많이 안 써요. 이거는 별로 여러분들이 쓰는 욕 중에서도 욕 같은 욕도 아니에요. 아, 되게 귀여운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그 의미를 살펴보면은 어, 이 말을 진짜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먼저 화내는 것, 노하는 것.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화를 내는 것도 살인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정도로 화내는 게 정말 위험한 거고 하면 안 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화낼 때 화만 내나요? 화를 낼 때 욕도 같이 하게 돼요. 그리고 화내는 사람 얼굴 본 적이 있어요? 얼굴이 막 시빨개져요. 정말 무서워져요. 내가 알던 사람이 맞는가 싶을 정도로 막 씩씩거리고 있어요. 막 입에서는 욕이 막 나와요. 자, 그런 화내는 사람이 내 옆에 있다. 그럼 내 마음은 어떨까요? 좋지 않아요. 기분이 점점 안 좋아져요. 그 화내는 사람이 나랑 가장 친한 친구다. 그럼 그 친구가 막 화내고 있으면 사람들이 주목할 거 아니에요? 그럼 나도 창피해지는 거죠. 또 또한 화내면 어때요? 내 기분도 안 좋고 그 화를 듣는 사람도 안 좋아요. 그 화내는 사람도 안 좋아요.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 화내는 경우가 있죠. 어때요? 기분 나쁘죠. 속상하죠. 짜증나죠. 눈물이 날 때도 있고 무섭기도 하죠. 근데 화내는 부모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여러분들 화낼 때 막 좋아서 막 웃을까요? 기뻐할까요? 아니요. 부모님도 여러분에게 화낼 때 속상하고 힘들어요. 여러분이 기분이 나쁘거나 짜증이 나거나 불만이 있더라도 화를 내지 않고 여러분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 화를 내지 않고 어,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말을 하는 것, 그거를 여러분들이 좀 배워야 돼요. 화가 난다, 열이 받는다, 짜증이 난다 그랬을 때 잠시 우리 입을 다물어야 되는 거예요. 입을 다물고 음, 잠시 멈춰야 되는 거예요. 왜냐? 화난 상태에서 좋은 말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화났는데 어떻게 남을 좋게 하고 칭찬하고 사랑한다, 감사한다 이런 말이 나오겠어요? 화날 때는 입을 다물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게 라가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어, 공회, 법정으로 끌려갈 거다. 라가가 뭐냐? 성경에 보니까 이 라가라는 말은 어리석은 사람, 머리가 텅 비어있는 사람, 무식한 사람, 무익하고 가치가 없는 사람을 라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보라고 번역이 됐어요. 야, 이 바보야! 귀엽게 들릴 수 있겠죠. 근데 그 바보라는 의미가 머리가 텅 비어 있다, 그리고 너는 필요 없는 존재다라는 의미예요. 한번 요즘 말로 한번 이렇게 써봤어요. 야, 넌 왜 머리에 들은 게 하나도 없이 무식하냐? 야, 쟤는 진짜 필요가 없어, 필요가. 야, 쟤 왜 사냐? 완전 노쓸모. 아마 이런 말을 부모님께 들어본 사람도 있겠고, 선생님한테 들은 사람도 있고, 친구들한테 들은 사람도 있어요. 또한 여러분들도 이런 말을 했던 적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 기분이 어때요? 누군가 나한테 야, 넌 머리에 들은 게 하나도 없어, 멍청한 놈아, 왜 이렇게 무식하냐, 필요 없는 존재야 라고 하면 자신감이 막 뚝뚝뚝 떨어지고 정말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머릿속이 텅 빈 사람 마냥 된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극단적인 안 좋은 생각까지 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말들도 다 죄예요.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장난이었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친구끼리 하는 장난이에요 할 수 있지만 그 장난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장난으로라도 이런 말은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어, 머리가 텅 비었다, 필요 없는 존재다, 무시하는 말. 여러분들 무시하는 말을 그만하고 여러분들의 입을 다물어 버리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나오는 게 미련한 놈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우리가 많이 써요. 그런 의미. 은근히 상대방을 깔보고 무시하고 어떨 땐 대놓고 그래요. 한번 생각해보니까 이런 거예요. 야, 쟤 멍청해서 할 줄 아는 거 하나도 없어. 에이, 등신 완전 노답이다. 야, 쟤 아무것도 몰라. 그냥 무시해. 이런 말들. 정말 듣기 싫은 말이에요. 내가 이런 말을 들었다라고 했을 때 얼마나 큰 상처고 얼마나 큰 화가 나나요. 근데 친구들 사이에서 한 명이 누군가에 그 말 하면은 그 주변 사람도 다 그 사람한테 그런 말하고 그런 취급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친구는 어, 학교를 무시받으면서 다니겠죠. 여러분, 그게 뭔 줄 아세요? 그게 폭력이라는 거예요. 폭력. 언어 폭력. 그 언어 폭력 때문에 한 사람이 아까 성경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위험한 거예요. 성경에 보니 이런 사람은 진짜 심하게 나와요. 지옥에 간다라고 나와요. 은근히 깔보고 무시하고 그런 사람은 지옥에 간다. 그만큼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만큼 정말 나쁜 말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말들 많이 쓰잖아요. 여러분들 많이 쓰잖아요. 왜 이렇게 많이 쓸까? 무시하고 화내고 깔보고 욕하고 정말 나쁜 거 아는데 사실 왜 이렇게 우리가 끊지 못하고 쓸까? 여러분, 익숙하잖아요. 욕이. 욕을 매일 듣잖아요. 그리고 매일 하잖아요. 익숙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욕인데 너무 익숙해서 이 욕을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이게 잘못됐고 나쁘다라는 생각도 별로 안 드는 거예요. 왜냐? 나만 하는 게 아니니까. 다 하니까. 내 친구들 다 하니까. 근데 여러분, 욕은 결코 멋진 게 아니고 욕을 하는 그 입이 있어 보이거나 세 보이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에요. 욕을 하는 게 진짜 추한 거고 나쁜 거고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무시하는 말 그만하고 그때마다 우리 입을 덤으로 다물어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은 좀 잘 해볼 수 있을까? 전도사님이 생각을 해봤을 때 여러분들에게 딱 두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음, 제안을 할게요.
먼저 어, 나의 말 바꾸기입니다. 나의 말 바꾸기. 여러분의 말을 조금씩 바꿔나가야 됩니다. 좋지 않은 말이 이미 습관처럼 어, 돼 있어서 쉽게 고쳐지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쓰던 그 말, 안 좋은 말, 무시하는 말, 화내는 것, 욕하는 것, 이게 쉽게 바뀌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조금 조금씩 바꿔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바꿔나갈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 말이 입에서 무의식에도 나오고 떨어지질 않는데, 그렇다면은 칭찬하는 말, 위로해주는 말, 응원하는 말, 감사하다고 말하는 말, 그리고 사랑의 말을 우리가 더 많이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말들을 여러분들 하루에 세 개씩 가족들한테 한번 표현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여러분들이 사용하던 좋지 않은 말, 욕설을 없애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말하는데 돈이 들지 않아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은 말을 아끼지 마세요. 여러분의 그 한마디 말이 아빠에게, 엄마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의 그 한마디 말이 힘들어 있는 내 친구에게 힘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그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좋은 말을 아끼지 말고 많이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 식사하는 그 자리에서 부모님을 한번 칭찬해 주세요. 부모님의 좋은 점, 얼굴이 예뻐요, 엄마는 요리를 잘해요, 엄마는 뭐 나를 용돈을 잘 주셔요. 용돈을 안 주는데 용돈을 잘 주셔야 하면 그 다음에 용돈을 잘 주시겠죠? 그렇게 부모님을 칭찬해보고 형제 자매를 칭찬해보는 시간도 여러분들이 어, 말을 바꾸는데 되게 좋은 효과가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의 입을 씻는 기도를 해야 돼요. 입을 씻는 기도. 손이 더러워지면 손을 씻고요. 머리카락이 흥커러지면 머리를 감고요. 내 몸이 더러워지면 샤워를 해요. 마찬가지로 내가 욕을 했고 화를 냈고 무시하고 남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다면 내 입이 더러워진 거예요. 그래서 내 입을 씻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씻느냐? 전사님이 여러분 부모님들에게 보내드린 이미지가 있어요. 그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보면서 내가 욕을 했을 때 그 이미지를 보고 이미지의 내용을 한번 읽고 그 밑에 어떻게 기도하라 라는 말이 있어요. 그대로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입을 깨끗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다시는 그러지 않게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집에서 욕을 했다, 집에서 나쁜 말을 했다, 좋지 않은 말을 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집에다가 어, 에이포로 좀 붙여놓고 그 장소로 가서 읽고 기도하는 것 좋고요. 여러분들이 밖에 있을 때, 학원에 가 있거나 친구들이랑 놀러 가 있거나 할 때 만약에 내가 어, 그렇게 욕을 하고 무시를 하는 말들을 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핸드폰에 저장해 놨다가 그 핸드폰 이미지 파일을 보면서 실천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의 입술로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고 누군가를 위로해 줄 수도 있고 누군가의 용기와 희망을 줄 수도 있는 반면 누군가에게 상처 줄 수도 있고 눈물을 흘리게 할 수도 있고 누군가를 어, 되게 힘들고 어렵게 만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나요? 전도사님은 바라기를 여러분들의 말로 어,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고 즐거워지고 웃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말이 좋게 좋게 많이 쓰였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함께 공동기도 한 후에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내가 사용하는 말들을 통해서 느낍니다. 나도 모르게 욕을 하고 짜증난다고 기분 상하게 말을 하고 소리 지르고 하는 나의 모습을 봅니다. 그런 표현을 하고 싶을 때마다 입을 다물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모든 말들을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세요. 한 주 동안 다른 사람에게 기쁨의 말을, 용기와 힘을 주는 말, 도와주는 말, 칭찬과 긍정의 말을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쉽진 않겠지만 할 수 있습니다. 전도사님도 여러분의 부모님도 여러분도 우리 한 주 동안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어, 다물어 버려 하고 마칠게요. 다무니까 어, 이렇게 못하겠죠. 그래서 다물어 버려 라고 입을 막으면서 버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다물어 버려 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물어 버려.